아, 반갑습니다. Hi hi, 반갑습니다.
쫀하. Hi hi.
쫀득.
캐릭터 알아서들 꾸미세요?
캐릭터 꾸민 것도 있어? 아니, 핸드시뮬레이터 많이 발전했네.
잘 못하는 사람, 꼴등한 사람 있잖아.
아, 아.
음.
벌칙 받자.
다음에 볼 때 밥 사기 하자.
어,
남봉이는 광주에서 올라오려면 차비가 더 들. 근데 핑맨이도 대전이잖아.
아니, 광주랑,
어, 이긴 사람 지옥으로 가자. <laughs> 맨 끝까지 살아남은 사람.
어, 그래. 쫀득.
<laughs> 완벽하다. 나 손 좀 올려야겠구만.
어.
아, 절로 가! 아, 절로 가, 씨발! 아!
<laughs> 우리 다 복장 왜 이러냐?
아, 절로 가! 아, 절로 가! 아, 아, 절로 가! 아, 나한테 이러지 마! 자,
<laughs>
내가 잡아줄게, 옆에서.
내 손가락.
그걸 왜 쳐, 손으로?
<laughs> 아니, 뭐 하냐고! 아이, 아이, 야, 이 새끼야.
아, 핑맨 마이너스 일
아, 일 점 마이너스.
아, 아니, 손가락을
점. 자,
아, 이게 되냐고, 이 새끼들아.
접으라고.
안 되잖아.
다음, 다음 남봉님.
아니, 손가락을 접으면 되잖아. 내가, 아, 내가 보여줄게, 진짜.
다음 남봉, 남봉님.
준비됐나? 오. 손가락 좀 접고, 오케이, 접었어. 준비 완료. 아니, 이거 안 된다고!
<laughs> 아, 오케이.
이거, 이거, 씨.
마이너스 일 점. 남봉님 마이너스 일 점.
아, 이 새끼야. 아, 꺼져! 꺼져!
<laughs> 우주방어 온!
절대 방어.
직원 막아! 절대 막아! 어라?
접, 접.
손이 따뜻하네.
아니야! 기다려봐. 나 옆에서 눌러.
아, 탈락. 자, 마이너스 일 점.
탈락.
<laughs> 저기요, 옆에서 빡 하시는 분. 안 치워요? 뭐야, 이걸 붙어있어, 씨발. 뭐야? 에이씨, 직원? <laughs> 뭐야, 이거 어떻게 이걸,
야, 나
야, 이거 안
씨.
피자나 먹자.
돼, 안 돼.
이거 봐, 파인애플 피자야.
어우, 쉣, 치워, 빨리.
다시 해보자.
다시 go, 다시 go.
다시 고, 다시 고.
그만, 그만 먹여주셔도 돼요, 니마. 예? 잠깐만요. 그만 먹어주셔도 돼요, 이제. 예? 빨리 피자 버, 피자 갖다 치우세요, 이제. 아! 아니, 안 먹여줘도 된다고!
아, 먹어.
맨들, 맨들맨들하네, 우리 남봉님.
<laughs>
맨들맨들하네, 어?
어디만, 어디만 앉는 거야, 이 새끼, 지금.
쫀득. 준비됐어, 준비됐어.
자, 이 게임은 뭐냐면요. 총에다가 총알 장전하고 쏘시면 됩니다.
예.
음.
끝이에요?
네.
왜 설명했어요, 도대체? 자, 갑시다.
야,
<laughs> 열어서 장전해야지.
이, 이, <laughs> 이놈의, 아니, 아, 총 흔들라고?
이걸 머리 때리면 안 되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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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아니, 이거, 이거 안 열려요, 님들아. 이거 안 열리?
아니, 나, 나만 안 열린다? 나도 이거?
하고 나.
아니, 이거 씨발, 이거 어디야? 아, 내 이거 잡, 잡지 마!
하지마. 아, 아.
아, 내 총 잡지 말라고! 아, 존나 답답해, 이거.
오, 제일
아니, 나와, 이,
광주 별로.
멀어.
나와, 이 새끼야, 이거.
야, 미안한데 총 갖다 대가리 깨면 안 되냐?
<laughs> 네, 네, 죄송, 님, 죄송. <laughs> 민폐 죄송한데, 죄, 아.
쫀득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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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보여, 리타 보여? 지금 이거?
어, 보여, 보여, 보여.
느낌 있지, 느낌 있지.
어, 어, 그대로 둬.
핑맨 기다려봐. 이게 <laughs> 아니 이게 왜 안 열릴까 이게?
내가 방해하고 있어.
이게 이게 열려야 되는데 이게 안 열리지 왜? 아니
더 흔들어, 더 흔들어. 좀 더가 더 흔들어야지.
리타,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니 왜 안 열리는 이거?
아, 이 새끼 방해!
<laughs> 아니 아니 이게 안 열려요. 안 열려요 님들아. 안 열려요 님들아.
아, 열릴 총이 없다고!
너, 너.
아 이거 열려있는데 제가 닫아드릴게. 잠깐만요.
<laughs>
괜찮다, 다 떴다. 다 떴다.
아 닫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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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닫아.
아니, 이 새끼는 돈 닦고 있다고 총알 들고, 이거 뭐하냐고, 이거.
아니 이거 진짜 안 열려 이거.
발로 갔다가, 아.
안 돼 이게.
<laughs> 아, 오른쪽 갔다, 왼쪽 팍! 어,
어, 리타.
어 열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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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었다.
어, 열렸어! 열렸어!
열었어 열었어 열었어.
고마워.
어 잠깐만 기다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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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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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정해. 내가 조정할게.
아씨, 아씨. 아씨, 내 손 왜 이렇게 기괴하게 생겼냐?
아, 밑으로 밑으로 더 밑으로 더, 더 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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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직으로 수직으로 총알 수직으로 총알 수직으로.
어, 어, 어.
잠깐 됐어. 기다려봐.
아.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아 내 손 만지지 마세요 저기요. 아, 집중 안 돼요 님아. 아 존나 답답해 씨발. 안돼. 아! 아, 내 총! 안돼!
아! 야, 저기다!
<laughs> 나와. 내 총 내놔. 안 돼.
마지막 한 개다.
이 총은 내 총이.
아, 저 새끼 잡았다! 어, 어.
아, 뭐야, 저게, 저게 무슨 물리엔진이야, 씨. 야, 무슨 세 손가락으로 총을 잡아.
뭐야.
아, 저 뭐야? 야! 아 저기요, 왜 저만 방해하세요? 예? 왜 저만 방해하시냐고요, 님들아? 예? 아, 저 팔, 아 팔은 또 왜 이래 이거?
안 나와? 안 나와?
잠깐만 팔.
오.
아니 팔은 왜 이래 이거?
어떤 미친 새끼가 이 게임 하자 했어.
총 갖다 줄게, 쫀득아.
아니, 저거 지금 가슴속에
아니야, 아니야. 아!
야, 이거 어떻게 이거 말고, 씨, 딴 거 해.
얌대. 중득.
힘으로 열어?
뚜껑 열면 수류탄이 나와.
난, 난 왜 안 되지?
어.
자, 자, 누구한테 먼저 던질까요?
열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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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었다. 열었다.
너 핀 뽑았냐?
자, 누구한테 먼저 던질까요? 하고 싶으시, 하고 싶은 말 한 번씩 해보세요.
난 아니야. 난 아직 상자도 못 열었어. 쟤는 근데 상자 열었잖아. 쟤 죽여.
준서아, 나 반지 맞추고 있어.
어? 무슨 반지?
핀 반지.
어, 씨발 뭐야?
안전핀 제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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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었어.
수류탄 투척.
어떡해.
뽑았어!
아, 씨발 깜짝이야!
어떡해, 어떡해, 아!
내가 이겼다! 야!
<laughs> 이 뭐야, 씨발! 뭐야! <laughs> 뭐야 이게? 뭐야! 왜 못 열어 내가 이겨!
아.
이게 보니까 그냥 수류탄 잡고 흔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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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던지라고! 던지라고!
어!
너도 총이지.
자, 일단 한 명 죽었고 한 명 보냈고.
어, 한 명 갔다. 일단.
아니, 안 던져진다고.
어, 나
야, 야, 더,
이거 어.
뽑혔어!
더.
아!
한 명 갖고. 뭐야!
오!
뭐야!
야, 죽였어! 개 잘 던진다.
중득. 딱대!
아, 개 아깝다, 진짜.
야! 좋았어! 좋았어!
어, 누가 뒤잡았다, 뒤잡았다. 까비, 어!
야! 나이스! 자살했다 저기! 나이스! 후후!
제발 핑맨 이겨라. 꿀잼은 광수다.
야! 나만 아니면 돼! 와, 지렸다.
헐.
쫀득.
내 옆에 누구냐고.
천천히 가, 천천히.
모르지, 모른다고. 옆에 와, 못 본다고.
야, 갓게임이네, 이거. 야, 개빨라.
<laughs> 더 빨라지.
야! 야, 이거 어떡해! 야! 아!
오케이, 나, 나 한번, 아, 나도 차 뒤집혔어! 어? 어? 어?
어,
야, 나 누웠어, 늑방주!
와, 씨발, 뭐야?
나도, 나도 차 누웠는데 이거 어떡하냐? 이거 실화냐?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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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아니,
안 돼!
어,
내 차 멈췄어!
아니, 아니.
자, 순위 배틀 갑니다, 다시.
기어인가?
어,
아, 기어네, 이게. 와, 이씨, 미친, 잡아!
저 빨리 가면 큰일 나, 저거.
어, 뭐야?
아이씨!
아,
얘들아, 먼저 갈게. 얘들아, 뭐, 아, 바로 리타, 이씨. 얘들아, 먼저 갈게. 아, 씨!
알아! 아, 왜 나 치냐?
아, 박준서!
아, 저 뭐야! 이게 뭐야!
아니, 다 어디야?
아, 아, 이 새끼 또 지랄이네.
나 앞서갔어? 나 앞서갔어?
아, 어떻게 알아, 그거 우리가.
가자!
와, 간다, 다시 간다.
아니, 저것도 너무 쏘는데, 이거?
아!
집중해, 술 살 수 없어. 아무도 궁금하지 않죠?
준상아, 가자!
저 죄송한데 쫀득씨 나와주시겠어요?
준상 가자!
아니, 이 새끼, 야, 뭐야. <laughs> 아, 나오라고, 아!
아, 나 이. <laughs> 죄송.
아, 나오라고! 야, 뒤로 가는 게 낫겠는데, 이거?
가자! 우리 집 앞에서 모이자, 다들!
안 돼! 우리 동네에서 안 돼!
나 버그 걸렸다.
아, 잠깐만. 안 돼! 박준상!
아니, 나. 이, 이, 이.
나 계절 간다, 계절 간다.
아니, 나.
이야! 끝! <laughs>
야, 뭐야, 끝이야?